이거 안녕하세요, 빼린입니다. 여러분들 밥은 대충 드셔도 되는데 후식으로 먹는 디저트가 더 중요하신 분들 있으시죠? 전 그 중에서도 마카롱에 한때 엄청 빠졌었는데 이게 설탕도 엄청 많이 들어가 있고 버터 지방량도 엄청나더라고요. 그래서 전 다이어트 친구 빼린이가 된 이후로는 되도록이면 안 먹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다이어트 마카롱을 찾은 거예요. 오늘은 마카롱에 대해 집중 분석해보면서 이 다이어트 마카롱이 과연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다이어트 할 때 마카롱 왜 먹으면 안 되는지, 살찌는 건 알겠는데 구체적으로 얼마나 찌는지 궁금하셨죠? 그 답은 바로 재료에 나와 있습니다. 마카롱 띄워주시나요? 마카롱 한번 보시면 위아래는 꼬끄로 덮고 있어요. 그리고 그 사이에는 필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럼 이런 기본 뚱카롱은 어떤 재료로 만들어질까요? 꼬끄부터 얘기해 볼게요. 꼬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아몬드 가루, 슈가 파우더, 설탕, 그리고 계란 흰자가 들어가는데 대부분 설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당이 엄청 엄청 들어가고요. 꼬끄 영양성분 비율만 봐도 당분이 50%, 그리고 나머지 25%는 지방입니다. 그리고 문제의 필링! 필링은 일단 지방 덩어리 그 자체인 버터가 메인 재료고요. 그 다음에 우유, 계란 노른자, 그리고 또다시 설탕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필링 영양성분 한번 보시면 지방이 60% 이상이고요. 그리고 또 나머지는 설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뚱카롱 재료만 봐도 좋은 영양소 하나도 없이 설탕, 지방만 가득 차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마카롱 하나가 180칼로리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요즘 뚱카롱들이 점점점 더 커지고 있어요. 막 필링에 인절미 들어가고 초콜릿 들어가고 로투스 들어가고 막 이런 게 더 들어가니까 이 작은 거 하나가 200칼로리, 그러니까 밥 반 공기 이상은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다이어트 마카롱은 조금 다르지 않을까요? 희망을 한번 걸어보면서 영양성분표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거 한번 봐보시면 저 하나에 395칼로리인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일단 박스에 나와 있는 영양성분표는 마카롱 2개 기준이고요. 언뜻 봐도 당류랑 지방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한 개의 마카롱으로 환산해가지고 일반 뚱카롱이랑 비교해봤습니다. 일단 거꾸로당 마카롱이 한 개에 38g 정도 되는데 제가 비슷한 무게의 일반 뚱카롱이랑 한번 비교를 해봤어요. 일단 제일 처음에 보이는 칼로리는 오히려 일반 뚱카롱보다 거꾸로당이 조금 더 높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퍼센트 비율로 봐도 지방도 거꾸로당이 조금 더 높고요. 단백질도 조금 더 높습니다. 제가 지방은 대부분 버터 함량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서 쓰는 버터는 대부분 유지방을 뽑아낸 포화지방인데요. 포화지방은 조금 드시면 건강에 괜찮은데 이게 하루에 15g 이상 먹게 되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면서 전부 다 살로 가기 십상입니다. 그리고 단백질! 여기 패키지에서도 단백질 8g이라고 엄청 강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언뜻 봐서 아, 단백질 8g이면 굉장히 많이 들어있다 싶었는데 이게 알고 보니까 한 개당 3, 4g인 거잖아요. 근데 보통 뚱카롱에도 한 2, 3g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단백질 양도 일반 마카롱이랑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탄수화물 같은 경우에는 당분이 15g이나 들어있어요. 근데 이거 두 개가 한 끼니까 한 끼에 30g 이상의 당류를 먹는다? 한 끼에 일일 권장량의 반 이상 섭취하게 되는 겁니다. 절대 적은 수치는 아니죠. 근데 또 문제가 이 당분의 출처가 바로 백설탕이라는 겁니다. 백설탕은 설탕 중에서도 가장 높은 GI 수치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이거 드시면 혈당을 빠르게 상승시킨다고 보면 됩니다. 다이어트 마카롱이라고 했는데 솔직히 탄수화물이나 뭐 지방 이런 수치로만 보면 절대 다이어트 마카롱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오히려 일반 뚱카롱보다도 높은 수치여서 점점 먹기가 두려워집니다. 그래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럼 시식을 한번 해볼 텐데 굉장히 색감도 예쁘고 맛있어 보이죠? 일단 이게 인절미, 오렌지, 말차, 바닐라 맛인데 보기만 해도 굉장히 군침이 돕니다. 제가 한번 인절미 맛부터 먼저 먹어볼게요. 이런 거 해야 되나요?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어요. 제가 원래 인절미 마카롱 되게 좋아하는데 보통 여기 꼬끄에 콩고물 많이 묻혀져 있어가지고 먹을 때 막 많이 묻고 이랬는데 이건 그것도 없고 맛은 거의 비슷해요. 굉장히 달고 꼬끄가 되게 쫀득쫀득해요. 약간 쫀득함이 없으면 맛이 없잖아요. 근데 이거 되게 쫀득쫀득하네요. 오렌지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근데 오렌지 맛이 아닌 것 같은데? 약간 약맛 비슷하게 나고 여기 근데 과육이 있거든요. 과육이 잡혀요. 그래서 조금 씹는 맛은 있습니다. 근데 조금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말차 한번 먹어볼게요. 갑자기. 제가 진짜 말차랑 인절미 마카롱 주로 먹는데 이게 딱 두 개가 들어있으니까 구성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말차 제대로 했어요. 말차 맛이 제대로 잡은 것 같아요. 굉장히 맛있고 쫀득쫀득하고. 마지막으로 바닐라 먹어볼게요.
바닐라가 기본 마카롱이잖아요. 제일 기본 베이스답게 단맛도 조금 덜하고 근데 일반 마카롱보다는 살짝 느끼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 중에서 제일 맛있었던 건 말차 마카롱. 말차 맛을 제대로 살렸어요. 그 다음은 인절미. 이거 너무 취향이어가지고 인절미 굉장히 담백하고 콩가루 맛이 많이 나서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오렌지랑 바닐라는 비슷해요. 그래도 먹을만 합니다. 제가 이렇게 마카롱 4가지 맛 다 먹어봤는데 진짜 일반 마카롱이랑 맛이 거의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맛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대체 왜 다이어트 마카롱이라고 하는지 좀 의문이 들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박스 측면 한번 보시면 체중 조절용 조제식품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럼 체중 조절용 조제식품이 과연 뭔가? 한마디로 체중 조절이 필요한 사람을 위해서 식사 일부나 전부를 대체할 수 있도록 필수 영양소를 조금 넣고 열량을 조절한 식품을 말하는 거예요. 정확한 기준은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 영양성분표에 비타민 A, 비타민 B1, B6, 나이아신 이런 게 많이 들어있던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양성분이 골고루 들어있으니까 식사 대용으로 드셔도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다이어트 마카롱이라고 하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먹는 것처럼 디저트로 드시면 안 되고요. 식사 대용으로만 드셔야 됩니다. 한 끼에 이 마카롱 2개가 정량이에요. 그래서 하루 동안 드실 거면 마카롱 4개 이상은 드시면 안 되겠고요. 저는 오늘 지금 이거 4개 정도 먹었으니까 하루 종일 아무것도 먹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 마카롱이 설탕, 지방이 좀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걸리긴 해요. 그래도 진짜 먹고 싶을 때 한 끼 대용으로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1회 제공량을 꼭 확인하기. 체중 조절용 조제식품 같은 경우엔 대부분 1회 제공량이 굉장히 적습니다. 마카롱 2개가 한 끼에 먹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이걸 한 끼 대용으로 드시면 되는데 생각보다 양이 적어가지고 포만감이 굉장히 적습니다. 만약 식사를 다 하시고 이런 체중 조절용 조제식품을 간식으로 드셨다면 그냥 체중 증가의 결과를 낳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식사 대용으로 먹기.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식품 같은 경우엔 절대 간식으로 드시면 안 되고요. 반드시 식사로 드셔야 됩니다. 이 마카롱 2개를 식사 대용으로 드셨으면 다른 음식은 일체 먹으면 안 돼요. 명심하세요. 체중 조절용 조제식품은 간식이 아니라 식사입니다. 세 번째, 자주 먹지 않기. 다이어트 하시면서 밥은 다 필요 없고 양이 정말 적어도 괜찮으니까 단 게 너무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잘 참으셨다가 한 달에 한 번씩만 드셔주세요. 이게 영양성분이 골고루 들어가 있다고는 하지만 일단 설탕이랑 지방이 너무 많아요. 많이 먹어서 좋을 건 없으니까 정말 땡길 때 한 번씩만 드셔주세요.
그리고 체중 조절용 조제식품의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양이 너무 적다는 거예요. 저도 아까 2개 정도의 분량을 먹어봤는데 이게 포만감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이렇게 마카롱처럼 고형식 말고도 유동식, 쉐이크 같은 거 드시는 경우에는 이 허기가 더 빨리 생깁니다. 그래서 웬만해선 체중 조절용 조제식품으로 포만감을 느끼긴 힘들어요. 그래서 이걸로 몇 끼 때우기는 어렵다고 보면 되고요. 진짜 단 게 너무 먹고 싶을 때만 한 번씩 드셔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다이어트 하시면서 좋아하던 디저트도 못 먹고 풀 닭가슴살만 먹으려니까 너무 힘드셨죠? 평소에 안 먹던 건강식을 먹으려니까 괜히 더 예민해지고 좀 잘못된 방법으로 초절식 다이어트 하는 경우엔 다이어트 강박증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 위해서 아마 이 거꾸로당 마카롱이 만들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는 이 거꾸로당 마카롱을 너무너무 단게 먹고 싶을 때 한 달에 한 번 정도나 5kg를 빼고 나서 목표를 일단 달성했다 이러신 분들에 한해서 가끔씩만 드셔주시는 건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다이어트 하시면서 먹고 싶은 거 무조건 참는다고 다이어트가 잘 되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 참다가 한 번씩 폭식으로 입이 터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땐 이런 체중 조절용 조제식품도 한번 드셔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제가 설명드린 활용법 꼭 숙지하셔서 건강한 다이어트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여러분의 다이어트 친구 빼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참고로 저희 원장님께서 직접 사주신 내돈내산인 마카롱입니다. 절대 광고 아닙니다.